요한계시록 십칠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합니다. 또 일곱 대접을 가진 일곱 천사 중 하나가 와서 내게 말하여 이르되 이리로 오라. 많은 물 위에 앉은 큰 음녀가 받을 심판을 네게 보이리라. 땅의 임금들도 그와 더불어 음행하였고 땅에 사는 자들도 그 음행의 포도주에 취하였다 하고 곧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광야로 가니라. 내가 보니 여자가 붉은 빛 짐승을 탔는데 그 짐승의 몸에 하나님을 모독하는 이름들이 가득하고 일곱 머리와 열 뿔이 있으며 그 여자는 자줏빛과 붉은빛 옷을 입고 금과 보석과 진주로 꾸미고 손에 금잔을 가졌는데 가증한 물건이라 물건과 그의 음행의 더러운 것들이 가득하더라. 그의 이마에 이름이 기록되었으니 비밀이라. 큰 바벨론이라. 땅의 음녀들과 가증한 것들의 어미라 하였더라. 또 내가 보매 이 여자가 성도들의 피와 예수의 증인들의 피에 취한지라. 내가 그 여자를 보고 놀랍게 여기고 크게 놀랍게 여기니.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새벽에 하루의 첫 시간을 주 앞에 드리는 우리 믿음의 가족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우리 시대에 참 화려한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의 그런 선망이 되어지는, 또 많은 사람들의 그런 부러움이 되어지는 이제 화려한 그런 삶의 모습들이 있죠. 근데 우리가 그 모습이 화려하다고 해서 무턱대고 쫓아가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이 화려함이 나중에는 어, 세상에서는 화려함일지 몰라도 하나님 앞에서도 과연 화려함일까? 하나님 앞에서도 과연 그것이 거룩함일까? 우리가 먼저 생각을 해보고 그것을 따르든지 그것을 따르지 않든지 해야 한다는 것이죠. 오늘 말씀의 일 절에 보면은 이 많은 물 위에 앉은 큰 음녀에 받을 심판을 내게 보이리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기서 이 많은 물 위라고 하는 것은 큰 권세를 가졌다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그리고 큰 음녀란 요한은 이것을 로마로 생각을 하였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후의 시대의 사람들에게 이 음녀는 세상의 권세 그리고 거짓의 권세, 우리가 어제 함께 말씀을 나눴던 이 거짓의 권세를 의미하는 게 되겠죠. 이 요한의 시대에 절대 권력을 가진 로마가 심판을 받아서 망한다. 이것은 아무도 상상하지 못했을 겁니다. 만약에 이 절대 권력이었던 로마가 멸망한다는 것은 거의 혁명적인 생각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그 로마는 당시에 볼 때에 정말 망하지 않을 것 같은, 영원히 지속될 것 같은 그런 절대 권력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모든 사람들이 느꼈습니다. 실제로 거대한 권력을 가지고 있었고 군사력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죠.
이제 그런 거대한 권력을 가진 로마가 심판을 받아 무너진다. 이거는 사람들이 어, 상상할 수도 없었고 꿈에도 그릴 수 없는 그런 일이었습니다. 근데 그 로마가 어떻게 됩니까? 무너집니다. 오늘 말씀 그대로 무너지게 된 것이죠. 이 말씀이 의미하는 큰 음녀는 이 로마를 포함하는 이 세상의 절대 권력을 의미합니다. 세상에 기반을 둔 그런 권세이고 권력이죠. 또한 세상의 악한 거짓의 권세를 또 의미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위에는 항상 이런 절대 권력, 절대 권세를 누리는 사람들과 또 그들이 보여주는 이 거짓된 화려함 속에 또 우리는 어, 사는 사람들을 또 보게 되어집니다. 이들은 강력한 권력을 가지고 있고 또 모든 이의 부러움을 사는 그런 화려함을 가진 것이죠. 그러나 오늘 말씀은 바로 그것이 누구인가? 큰 음녀라 라고 말을 하고 그것은 심판받을 것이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그들이 오늘 얼마나 이 땅에서 누리고 있는가, 이것이 아니고 그들이 후에 어떻게 평가받을 것인가 라는 것이 초점이 되어야 되고 또 그것이 우리를 향한 날마다의 질문이 되어져야 합니다. 오늘을 얼마나 누리는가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평가, 좋은 평가를 받을 것인가. 어, 오늘 강하고 화려해도 후에 그것이 심판의 대상이 되어진다고 한다면 이 땅에서 살아가는 그런 화려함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오늘 본문의 이 큰 음녀는 기독교를 박해하던 로마이기도 하지만 또한 오늘날의 이 절대 권력, 절대 부를 누리는 이 거짓된 선지자들에게도 또 해당되는 그러한 표현입니다. 그래서 많은 물 위에 앉은, 이제 곧 부와 권세와 명예를 얻은 것을 뜻합니다. 이 하나님 앞에서는 그들이 심판의 대상이 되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것이죠. 세상 사람들은 이 권세를 갖는 것에 대해서 관심을 쏟고 있지만은 우리는 후에 어떻게 평가받을 것인가, 사실은 여기에 우리의 삶의 그런 목적이, 목표가 있습니다. 당대의 사람들에게조차 좋은 판단을 받지 못하는 이 거짓 선지자들이 많았습니다. 또 믿음의 사람들조차도 이 권력을 쫓아가다가 하나님의 심판 때에 많이 책망을 받은 사람들이 또 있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의 성공이 우리가 진실하다는 것, 이 땅에서의 성공이 우리가 정말로 신실하고 하나님 앞에 옳다는 것을 보장해 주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진짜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우리 마음속에 있는 겁니다. 내 안에 정말 진실함이 있는가? 내 안에 정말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런 부요함이 있는가? 오늘 우리는 그것을 바라보고 그것이 정말 성공이라 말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시기를 바랍니다. 사 절에 보면은 그 여자는 자주빛과 붉은빛 옷을 입고 금과 보석과 진주로 꾸미고 손에 금잔을 가졌는데 가증한 물건과 그의 음행에 더러운 것들이 가득하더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 음녀는 굉장히 화려하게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아주 아름다웠고 사람들이 사모할 정도로 아름다웠습니다. 보기에도 예뻤고 인기도 있었고 그래서 이 모든 사람들이 좋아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근데 사 절의 후반절을 보면은 그 여자는 가증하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게 하는 음행을 그들이 행한다라고 그렇게 표현을 하죠. 그 음녀는 화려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 같았지만은 그러나 그것이 그 음녀가 진실하다는 것을 보장하지는 못했던 것이죠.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좋아하여도 거짓은 거짓입니다. 사람들이 좋아한다고 다수결이 이루어진다고 거짓이 진실이 되는 것은 아닌 것이죠. 세상 사람들이 소망하고 바라고 부러워해도 꼭 그 길이 진리의 길인 것만은 아닙니다. 그래서 오히려 성경에서는 이 세상 사람들은 거짓의 큰 길을 가려 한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는 것이죠. 세상에서는 승자가 진실이 되어집니다. 역사는 승자가 쓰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어, 잘못된 방법인데도 불구하고 후대에 이 승자가 역사를 쓰다 보니까 모든 것이 정당화되어지고 모든 것이 옳게 그려지는 그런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왜곡되어 버리는 것이죠. 세상에서는 이긴 사람이 승자입니다. 진리가 되어집니다. 그래서 힘은 진실이다 라는 말도 생겨나게 되어지는 거죠. 어, 그러나 세상의 주인은 우리의 믿음의 고백 속에서는 사람들이 아니고 하나님입니다. 세상의 주인은 세상의 사람들이 아니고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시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어떤 누가 힘이 있다고 그 사람의 이야기가 진실이라고 어떻게 우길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앞에서는 어떤 힘이 있는 자가 진실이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바 진실을 지키는 자만이 진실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이 하나님 앞에서의 승자, 이 성공은 어, 이 땅에서의 진실을 보장합니다. 하지만은 세상에서의 승자는 그것이 진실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게 되는 것이죠. 육 절 말씀에 보면은 이 여자가 성도들의 피와 예수의 증인들의 피에 취한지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많은 무리에 앉은 그 세상의 권력, 권력과 권세와 이런 화려함을 가진 그 사람이 어떻게 그것을 이루고 살아왔는가? 결국에는 성도들의 피, 예수의 증인들의 피에 그가 그렇게 화려함을 입었던 것이죠. 거짓으로 그 자리에 온 사람들은 그 자리에 오기 위하여서 이 성도들의 피와 예수의 증인들의 피를 흘렸고 또 그것으로 인하여 그들이 올라갔던 겁니다. 내가 성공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을 짓밟고 올라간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어, 열심히 공부해서 올라간 사람, 그리고 올라가서는 이 밑에 사람들을 섬기는 사람들은 진리로 올라간 사람들이 되어지는 것이죠. 하지만은 잘못된 방법, 거짓된 방법을 동원하여서 올라간 사람, 그리고 올라가서 모든 사람을 살피고 나누고 이렇게 돌보는 것이 아니라 혼자 올라가서 나 혼자 잘 먹고 잘 살겠다고 하는 사람들은 결국 다른 사람을 짓밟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것이 세상의 삶과 하나님 나라의 삶의 차이점인 것이죠. 우리가 이 땅에서 뭔가 부유하게 되어지고 이 땅에서 우리가 하나님 뭔가 동행하면서 뭔가 권력을 가지게 되어지고 또 우리가 진리의 말씀을 따라 살면서 힘을 얻게 되어지고 우리 삶이 화려하게 되어졌다면은 그것이 하나님의 주신 복 가운데 이루어졌다면은 우리는 참 진짜로 복된 그런 사람들이 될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돌보고 나누는 것이죠. 만약에 우리가 이 땅에서 어렵게 살아가고 있다고, 또 우리가 여러 가지 문제 속에서 살아가고 있다고 한다면은 그것은 하나님의 진리를 위하여서, 때로는 성경 말씀을 위하여서, 우리의 신앙의 고백을 위하여서 받는 핍박과 어려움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쫓아야 되는 것은 무엇인가? 우선 우리 자신을 돌이켜보고 내가 진리 가운데 서 있는가? 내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살아가고 있는가? 오늘 나에게 주어지는 이 편안함과 복이 정말로 하나님이 주시는 복과 평안함인가? 오늘 우리는 그것을 늘 체크하고 또 우리가 돌아봐야 되는 것이죠. 우리는 세상의 권세, 이 화려함을 너무 쫓아가지 않는 그런 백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거짓을 따라서 이 화려함만을 따라서 간 사람은 어, 결국 죄의 길에 빠지게 되어 있고 그 죄의 결과는 심판과 또 죽음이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바라보고 있는 것은 뭡니까? 어떤 화려한 인생입니까? 뭔가 활짝 피고 뭔가 잘 되어지고 뭔가 자랑할 만하게 되어지고, 그것이 나를 위한 화려함과 나를 위한 자랑과 내가 편안함이라면은 어쩌면 우리는 오늘 잘못된 그런 목표를 쫓아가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정말 화려하게 된다는 것은 하나님 보실 때에 화려한 것이죠. 하나님이 보실 때 인정하는 삶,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잘했다고 칭찬하는 삶, 그 삶이 정말 화려한 삶이 아니겠습니까? 세상의 화려함을 쫓는 우리가 아니라 진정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거룩함의 화려함을 쫓는 우리 믿음의 가족들이 되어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늘 우리를 향하여 도전해오는 이 영적인 유혹, 또 잘못된 거짓의 그런 속임수에 속아 넘어가지 않고 세상의 화려함에 눈멀지 않고 오로지 진리를 바라보며 오로지 하나님을 바라보며 오늘 이 땅에서 거룩함을 옷 입고 살아가는 우리 믿음의 가족들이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